Got my fingers on the post, avocado and toast, leather seats, jet plane, always ready to go. Catch a suntan on the roof of the yacht, a penthouse elevator, take us up to the top. Yeah, my suede jacket always bringing the magic. I got the top pulled down and my automatic. You know my everyday life may sound dramatic, but when you got it like this, gotta make it a habit. Can't stop loving what I got. Ooh, yeah, it hits the spot. I'm feeling myself. Big boost to my confidence. I turn the attitude up to a hundred percent. Uh, big shot, go off, yeah, I'm at it again. Yeah, my suede jacket always bringing the magic. I got the top pulled down and my automatic. You know my everyday life.
안녕하세요. 상상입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포드 너무 멋있죠? 설명서는 공홈에서 다운받아 보실 수 있지만 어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하시면 함께 봐주세요. 레고 차량과 실제 차량의 사진이네요. 정말 멋있게 구현했죠? 그럼 내용 볼게요. 포드 성능의 장점, 눈물방울 모양의 조정석, 교차하는 표면, flying 지지대, 팝업 스포일러 wing. 이천이십이 포드 지티는 디자인과 성능의 경이로움입니다. 레고 테크닉의 디자이너들은 포드 자동차 회사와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정통 일 대 십이 스케일의 버전을 만들었어요. 여기 포드의 변천사가 있네요. 천구백육십삼 년 포드 지티 엠케이 원. 포드는 세계적인 수준의 경주용 차를 만들기 위해서 전문적인 레이싱카 운전자, 엔지니어와 포드 관계자들로 구성된 팀을 설립합니다. 최초의 포드 지티 사십 엠케이 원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르망 이십사 시간 대회에 참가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르망 이십사 시간 대회에서 포드 지티 사십 엠케이 투 에스가 일, 이, 삼 위를 차지함으로써 포드 자동차 회사는 이 대회에서 우승한 최초의 미국 제조업체가 되었대요. 샤시와 바디가 훨씬 가벼워지고 조정석이 좁아지는 포드 지티 엠케이 포 구조는 항력을 줄이고 공기 역학을 개선하기 위해 항공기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슈퍼카는 아주 현대적인 디자인 솔루션과 최신 기술을 결합해서 인기 있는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천구백육십구 년의 포드 지티 디자인을 새로운 밀레니엄에 도입했습니다.
포드 지티의 가장 놀라운 기술적 진화는 삼 점 오 리터 에코부스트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이 signature buttress air duct가 있는 초경량 탄소 섬유 차체에 포함되어 있대요. 와, 이분이 디자이너시네요. 좋은 제품 디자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포드 지티 사십 경주형 자동차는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정말 상징적입니다. 최신 포드 지티의 레고 테크닉 버전은 몇 년 동안 우리의 wishlist에 있었고 천구백육십칠 포드 지티 엠케이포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의 비율을 정확하게 맞추려면 실험과 새로운 옵셋 제작 기술, 새로운 휠 아치 패널이 필요했습니다. 포드와의 훌륭한 협력 덕분에 마침내 이 모델을 선보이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네, 헨리 포드의 유명한 또 명언이 나오네요. 앞으로 할 일로 명성을 쌓을 수 없다. 하지 않은 일이나 생각만으론 할 수 없고 실행해서 만들어낸 결과로 명성을 쌓을 수 있다는 말이겠죠? 헨리 포드가 남긴 명언이 참 많더라고요. 새로운 걸 창조해낸 포드의 정신과 레고에 추구하는 창조 정신과 뭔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차알못인데 이런 점도 레고의 매력이에요. 저도 영상 만드느라 설명서 보고 알았어요. 테크닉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정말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큰 성취감을 주는 레고 테크닉, 그 즐거움을 함께 느껴보시면 좋겠네요. 조립 전 과정은 라이브 영상에서 보실 수 있으니 필요하시면 참고하세요. 모두 즐거운 상상 가득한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